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중국 본토의 서른 개 성급 행정구역에서 대규모 재정 적자가 발생했으며 그 총액은 오조 칠천억 위안에 달합니다. 원래 재정부는 매달 재정 수입과 지출 데이터를 정기적으로 발표해야 하지만 유월 보고서는 갑작스럽게 중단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구일이 되어서야 칠월과 상반기 데이터를 갑작스럽게 공개했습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대다수 성에서 재정 지출이 수입을 훨씬 초과했으며 스무세 개 성의 적자가 일천억 위안을 넘었습니다. 그중 열다섯 개 성은 적자가 이천억 위안을 넘었고 심지어 네 개 성은 삼천억 위안을 넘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사천성은 사천백삼십억 위안의 적자를 기록했으며 경제대성인 광동성도 예외는 아니어서 이천백이십구억 위안의 적자를 보였습니다. 이 재정 적자 수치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今年一到七月份，我国的 财政收入情况同比是下滑了 百分之两点六，听 上去不多，大家 可能没有什么概念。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중국의 재정 수입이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줄었어요. 겉으로 보면 큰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개혁개방 이후 거의 오십 년 동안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는 재정 수입이 줄어든 적이 없다는 거예요.
但是你要知道一件事 情呢，从 改 革开放至今将近 半个世纪， 除了二 零二零年因为疫 情的突发，财政 减税让 税导 致财政出现了下滑外，近 半个世纪财政收入没有一 年是负增 长的，而且今 年每个月呢，至少在中央的层 面基本上都是负增长，所 以我觉得应 该是算是比较严重的情况了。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시적인 조세 감면 같은 특수한 상황이 있었죠. 그런데 올해는 매달 중앙정부 차원에서 재정 수입이 감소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재정 수입은 세수와 비세수로 나뉘는데 일월부터 칠월까지 세수는 전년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줄었고 비세수는 십이 퍼센트 늘었어요.
我们来 看看数据 的详细情况。财政收入啊，分税收和非税收来看， 一到七月 份，税收是同比下 降了五点四，非税收是同比增长了百分之 十二，财政收入同比 下滑，所以是两点六。
하지만 전체 재정 수입은 여전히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상태예요. 세수 측면에서 보면 개인 소득세와 기업 소득세가 각각 오 점 오 퍼센트와 오 점 사 퍼센트 줄었어요.
税收这边 挑几个重点和大家讲讲，个人所得税和企业所得 税双双下降五点五和五点四， 那这个 就 反映了 企业的经营陷入了 困境，企业现状 不佳，而 且代表了 中产阶级的收入状况的个人所得税同比下降了五点 五，背后的 原因是失业率的上升和 收入的下降，增值税 也下降 了五点二，企业没钱，个人失业，收入降低，内需肯定 会出现 问题的。
이건 기업들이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기업들의 상황이 나빠지면서 중산층 소득을 나타내는 개인 소득세가 전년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줄었고 그 배경에는 실업률 상승과 소득 감소가 있어요. 부가가치세도 오 점 이 퍼센트 떨어졌는데 이건 기업들이 돈이 없고 개인들이 실직하면서 소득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이로 인해 내수도 분명히 영향을 받게 될 거예요.
데이터에 따르면 금융, 석유 및 석유화학산업을 제외한 중국의 오천여 개 상장 기업의 전체 경영 상황은 밝지 않습니다. 올해 상반기 전체 매출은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익은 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시가총액이 팔백억 위안을 초과하는 기업들은 여전히 매출과 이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가총액이 이십억 위안 이하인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은 심지어 마이너스 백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시가총액 팔백억 위안 이상인 기업은 전체 기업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십억 위안 이하의 기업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시가총액 오십억 위안 이하의 기업은 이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올해 상반기 동안 오십일 퍼센트의 상장 기업의 실적이 전년보다 나빠졌으며 적자를 기록한 기업은 천백오십구 개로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아직 상반기 보고서를 발표하지 않은 기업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체 상황은 매우 우려스럽고 대부분의 기업 실적은 엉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러한 숫자를 보면서 등골이 오싹해지고 현재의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렵다는 점을 실감하게 된다고 한탄했습니다. 한 일 인 미디어 운영자는 이제 누구도 중국 경제의 어려움을 무시할 수 없다고 말하며 개인의 경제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소득이 감소하고 소비가 부진하며 기업들의 이익이 줄어들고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있으며 젊은이들의 취업 상황이 매우 어려워졌다고 설명합니다. 중국 경제는 마치 이십 년 만에 가장 심각한 위기에 빠진 것 같습니다. 심천에서 일하는 한 여성은 현재 직장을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렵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지쳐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从八月底 离职到现在，我现在 B O S 已经刷烂 了，我已经 不想再 刷B O S，因 为像我以前找工作的话，真的很简单。
팔월 말에 퇴사한 이후로 이제는 보스 구직 앱을 너무 많이 써서 더 이상 쓰고 싶지 않아요. 예전에는 일자리를 구하는 게 정말 쉬웠는데 보스 앱에 접속만 하면 여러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이력서를 보내달라거나 면접을 보러 오라고 했었죠.
以前我 一上B O S，好多人给你发信息，叫你发 简历， 然后约你去面试，也没有那么多废话。然后去了之后的话， 开工资的话也是很爽快的。 但像今年的 话，就是 很多地方，就是你上 B O S，你一 看每天的话刷来刷去就 那几家公司。
면접을 보러 가면 바로 연봉을 결정해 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상황이 다르네요. 매일 보스 앱을 확인해도 몇 군데 회사밖에 뜨지 않아요.
当然 说在找工作这段 时间的话，其实也有几家 公司叫我去面试，叫我去入 职，叫我去试岗。
물론 이 기간 동안 몇몇 회사에서 면접 보라고 연락이 왔고 입사하라는 말도 들었고 시범 근무하라고 했지만 제가 약속을 하고도 가지 않거나 첫날만 가고 바로 그만뒀어요.
但是我基本上的话，要么是 答应了之后没去， 要么是去了之后我第 一天我就跑路了。
이 여성이 말하길 최근 면접 본 전자상거래 방송회사에서 월급 최저 기준이 팔천 위안이라고 했지만 가보니 칠천 위안으로 깎였고 그들은 실적 기준에 도달해야만 커미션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 조건이 그녀를 그만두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면접 본 회사는 여성복을 관리하는 직무였는데 기본 월급이 팔천 위안이었고 커미션도 있습니다. 일하는 시간도 하루 다섯 시간뿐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회사의 분위기가 너무 억압적이었고 화장실에 갈 때마다 어디 가냐고 묻고 지켜봤습니다. 그 압박감이 너무 강했으며 회사는 교통비 지원도 안 해줘서 출퇴근 때마다 택시를 타야 했습니다. 교통비도 꽤 비쌌고 사회보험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零二四年就业 环 境到底如何？
이천이십사 년의 취업 환경은 정말로 힘든 상황입니다.
像什么外资逃离、大公 司裁员，这些已经被大家 说过遍了。
외국 자본이 떠나고 대기업들이 감원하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저는 보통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을 얘기하고 싶어요.
我就分享一个 真正普通人他 现在所面临 的一个困境。上周五的时候，晚高 峰打车的时候，买到了一辆臭车，一上车那股味 道就 仿佛一两个月没有洗 澡的大老爷们儿在 那个车里 面待了一个星 期。
지난주 금요일 저녁 러시아워 때 택시를 탔는데 차 안에서 한 달 넘게 샤워도 안 하고 일주일 넘게 차 안에서 지낸 듯한 기사님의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났어요.
我当时就抱怨，我说你师傅，你这车也太臭了吧，你要不要 开窗通通风？
참지 못하고 기사님, 차에 냄새가 심하네요.
那个司机就赶紧给我说， 你尽管开窗，但是不要投诉我，我把 空调给你开大一点。
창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말했더니 기사님이 급히 창문 여셔도 됩니다.
因为大 家都知道嘛，现在上海这个就业环境，它其实 形势也挺差 的。
제발 신고는 하지 말아주세요. 에어컨을 더 세게 틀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通过聊天我了解到，这个老哥三十多岁 了，搞土 木的，在 武汉工地工作了好几年，自己做的也类似于小包 工 头，在某局某建这些大央企手下接 一些 零碎的单 子糊口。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 상하이 취업 환경이 정말 좋지 않잖아요. 대화를 나누면서 알게 된 건 이 기사님이 삼십 대 초반이신데 예전에 무안에서 몇 년간 토목 일을 하셨다고 해요.
大家 也知道，大部分这种 小包工头 基本上都 是先自掏腰包垫付材料费用啊这些 东西。
소규모 하청업체 사장으로 대기업에서 작은 공사를 맡아 하셨던 거죠. 다들 알고 있겠지만 이런 소규모 하청업체들은 대부분 자재비 같은 걸 자비로 먼저 내야 하는데 작년부터 건설업계 상황이 너무 안 좋아지면서 결국 파산하고 빚까지 지게 되셨대요.
但是 去年开始的时候， 因 为众所 周知的原因，建筑行业大家也看到了哀鸿遍野，然后他 就破产了， 还背了外债。
这个 老哥他是自 称借钱支付了工人 的工资之后，就 解散了施工队，然后自己就开始想办 法打工还外债。
이 기사님은 빚을 지고 나서도 공사팀을 해산하고 일용직으로 빚을 갚아보려고 하셨지만 무한에서는 고소득 일자리를 찾기 힘들어서 남은 돈을 들고 상해로 오셔서 공장에서 일하려고 했던 거예요.
但是 武汉那边实在没有什么高工 资的工作， 于是他就拆了一 点剩下来的 钱来到了上海， 打算进厂 打工，然后还债。
그런데 상해에 도착하고 보니 공장들은 사람을 뽑기는커녕 오히려 구조조정 중이었다는 거예요.
结果来到上海之后， 发现上海这 边的工厂也都不招人了，都在裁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며칠 동안 찜질방에서 지내시다가 도저히 방법이 없어서 택시를 렌트해 시작하셨대요.
他住了几 天的洗浴中心之后，实在是走投无 路了，没办法了。
다행히 택시 회사에서 팔 인 실습소를 제공해줬지만 처음 해보는 일이라 렌트할 때 사기를 당해 상태가 엉망인 차를 받으셨고 차 안에 이상한 냄새가 나서 첫날부터 손님한테 컴플레인까지 받으셨다고 해요.
然后他咬咬牙，租 车先开个网约车。好歹网约车 公司还 给他们一个八人间的宿舍吧，因为 他没有干过这一行，租车的时候还被坑了，租来 的车车型不好 先不 说，还一股怪味 儿。
지금까지 나흘 동안 택시를 운전해서 몇백 위안 정도 벌었고 오늘 저녁에는 차를 세차하러 가실 계획이래요.
开 车第一天的时 候就被投诉了。 他说截止 到当前，他已经开了四天的 网约车吧，手里面也攒了几百 块钱，打算晚上去 洗洗车。
저는 뒷좌석에 앉아서 앞에서 차를 운전하시며 자조적인 농담을 던지시는 이 기사님을 보며 문득 낙타 상자의 주인공 상자가 생각났어요.
我坐在 后排，看到前面 一边开车 一边絮絮叨叨的一个司机啊，说实话吧，仿佛 看到了骆驼 祥子在拉 着他当初 的一个黄包车，在这里拼命的讨生活。
상자가 힘겹게 빌린 인력거를 끌며 생계를 이어나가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민간의 관점에서는 중공의 막대한 재정 지출 중 약 사십 퍼센트가 팔천만 공무원의 임금을 유지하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방정부는 적자를 메우기 위해 국유 자산을 매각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일부 매체는 이러한 문제를 보도했지만 관련 내용은 곧 삭제되었습니다. 게다가 지방부채 문제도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전국 지방부채 총액은 사십이조 팔천억 위안에 달했으며 도시투자채권 규모는 거의 육십조 위안에 이르렀습니다. 지방정부의 수입은 오랫동안 토지 매각에 의존해왔으나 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인해 토지 재정이 축소되면서 지방정부의 수입은 더욱 부족해졌고 결국 채권을 발행해 재정을 유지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민간 기업의 투자 신뢰는 부족하고 주민 소비는 침체되었으며 세수 증가율은 둔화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된 가운데 정부는 심각한 재정 압박에 직면해 있습니다. 민간 기업 직원들이 실업을 걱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과거의 철밥통으로 여겨졌던 공무원들조차도 이제는 안정적인 보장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의료진과 교사들이 체불된 임금을 요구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지방 재정의 압박이 심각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지방정부는 이러한 심각한 재정위기에 직면하여 민간 기업에서 자금을 착취하는 방식으로 재정 적자를 메우려 하고 있습니다. 남아조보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중공정부의 비세수 수입은 이조 천팔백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수입의 대부분은 벌금과 추가 세금으로 충당되었으며 이는 예산 적자를 메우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최근 산동성의 성무현의 한 관리가 기업에 이천만 위안의 벌금을 요구하는 협박성 녹음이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회사를 성공시키는 능력은 솔직히 부족하지만 망하게 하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 작은 문제 하나를 크게 부풀리면 그 회사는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까지 오천만 위안 중 이천백만 위안 성과를 달성했지만 아직 이천구백만 위안이 남았습니다.
이제 지방정부는 부채 해결을 위해 국유자원을 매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임업권리, 광업권리 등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중경시 벽산구와 청해성 덕령화시에서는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자금을 마련하려는 계획을 추진하기 위한 전담팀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회성 수익은 단기적으로는 부채 문제를 완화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자금 부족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전국 예산 수입은 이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반면 비세수 수입은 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복건성의 비세수 수입 비율은 사십이 점 삼 퍼센트에 달했으며 강소성, 중경시 등 다른 지역에서도 삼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방정부가 벌금과 추가 세금과 같은 비세수 수입에 점점 더 의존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경제학자 유승구는 지방정부가 벌금과 추가 세금에 의존하는 것이 기업의 신뢰를 저해하고 경영 환경을 해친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민간 투자 증가율은 영 퍼센트에 머물렀으며 민간 기업들은 중국 경제의 미래에 대해 비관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청와대학 연구원 사무송은 지방정부가 국유 자산을 매각하는 방식은 지속 가능하지 않으며 오히려 민간 기업의 신뢰를 더욱 약화시키고 미래의 재정 문제를 심화시킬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모건 스탠리 수석 경제학자 주혜빈은 중국의 부동산 시장 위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있으며 지방정부의 재정 어려움도 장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각 지방정부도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절강성 영파는 공무용 차량 교체 시 백 퍼센트 신에너지 자동차를 사용해야 한다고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강소성, 상수, 하남성 등 다른 지역도 비슷한 정책을 내놓아 공무용 차량의 교체 시 전부 신에너지 자동차를 선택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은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지출과 자원 소비를 줄이려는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여론은 그 이면에 더 깊은 문제가 숨겨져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정적을 위해 신에너지 자동차 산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보조금을 사기치는 행위나 산업 내의 과잉 경쟁 현상이 발생해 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네티즌은 갓산기름차를 신에너지 자동차로 바꾼다고? 이게 무슨 짓이야? 라며 비꼬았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이렇게 좋은 신에너지 자동차는 먼저 지도자들이 사용해야지 라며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지방정부가 신에너지 자동차를 대대적으로 추진하면서 많은 기업들이 정부 보조금을 통해 성장하기 위해 이 시장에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쟁은 기술 혁신이나 시장 수요에 기반하지 않고 오직 정부 보조금을 차지하려는 목적으로 이루어져 산업 내 과잉 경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북경대학 교수 장유영은 많은 기업들이 혁신을 통해 시장을 장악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금을 사기치는 방식으로 생존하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이는 우수한 기업을 억압하고 부실한 기업의 생존을 부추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부 지방정부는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 기업들이 이야기를 조작하여 보조금을 속여서 받는 것을 방관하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은 운영이 좋지 않더라도 정부가 강제로 유지시키고 있어 성과 손실을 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소중한 재정 자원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시장의 정상적인 경쟁을 망치고 있습니다. 북경대학 경제학 교수 황익평은 지방정부가 지나치게 신에너지 자동차 보조금에 의존함으로써 산업 내에 버블을 조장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일부 기업들은 자신들이 더 이상 사업을 지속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지방정부의 보조금 덕분에 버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황익평은 이러한 악성 경쟁이 산업의 건전한 발전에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지방 경제에도 장기적인 부정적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장유영은 지방정부가 시장에 개입하여 기업의 방향을 이끄는 것이 시장 실패를 초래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정부 보조금에 의존해 경제를 유지하는 모델을 강력히 반대하며 진정한 시장 경제는 기업가들이 혁신과 시장 경쟁을 통해 성공을 거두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보조금이 사라지면 대부분의 신에너지차 회사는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